자, 329번이야. 다음 명제의 부정이 참일 때 양수 k의 최소값을 물어보지. 자, 원래 명제가 뭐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4kx 더하기 8이 0보다 크다가 있을 때 얘의 부정이 참이래. 그럼 부정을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뭐 부정이라고 하는 건 모든 이런 걸 부정해야 되지. 그럼 모든 어떤의 부정이잖아. 그럼 우리가 뭐 기존 내용을 알아야겠지. 모든 어떤, 어떤의 부정. 맞지? 그러니까 모든 어떤에서는 공식이 있지. 결과적으로 공식 1번. 맞지? 모든을 부정해버리면, 모든을 부정해버리면 모든이 뭐가 돼? 어떤이 되고, 맞지? 또 뭐가 돼? 어떤을 부정해버리면 어떤이 모든이 돼. 맞지? 모든. 그 다음 뭐 이제 뭐 모든 어떤인 부분 말고 P, 조건인 P가 있지? P라고 하는 건 뭐가 돼? not P. 맞지? not P. 그래서 이 1번하고 2번 공식 그대로 써버리면 돼. 그럼 뭐 얘를 적용해버리면 우린 뭐 모든 x에 관해서 p가 참이다 라고 하는 걸 부정해버리면, 맞지? 얘를 부정해버리면 모든이 뭐가 된다고? 여기 있는 모든이 뭐가 된다고? 어떤이 된다고, 맞지? 어떤 x에 관해서, 모든 x에 관해서가 어떤 x에 관해서가 되고 p가 참이다 라고 하는 건 뭐? not p가 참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똑같아. 어떤 x에 관해서, 어떤 x에 관해서 p가 참이다 라고 하는 거 이제 부정하는 거야. 맞지? 똑같이 뭐 부정하면 여기 있는 어떤이 뭐가 된다고? 모든이 된다고, 맞지? 모든 x에 관해서 p가 뭐? not p가 참이다 라고 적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지. 됐어? 뭐 실제 공식상으로는 실제로 모든 x에 관해서 px가 참이다 라고 하는 거에서 왜 부정이 어떤으로 가냐면, 맞지? 요거는 우리가 뭐 내용에서 한번 정리했었는데 간략하게 얘기하면 모든 x에 관해서 p가 참이다 라고 하는 게 진리집합 p하고 진리집합 mu하고 같은 거잖아. 그럼 얘를 부정한다라고 하는 건 진리집합 p와 진리집합 mu가 다르다라는 거고, 진리집합 p와 진리집합 mu가 다르다라고 하는 건 전체 집합 안에 뭐 전체 집합 안에 p가 뚝 떨어져서 있다라는 거고, 이 말은 뭐 p 바깥에 뭐 p 바깥에 있는 원소 중에 전체 집합 안에 있는 원소가 존재하는 거지. 존재하는 거니까 어떤으로 가는 거야. 그래서 맞지? 따라서 그런 어떤 x가 존재해서, 맞지? 어떤 x가 존재하는데 어디 p 바깥에 있잖아. P 바깥에 있다는 건 not p를 성립하는 거지. 그래서 어떤 x에 관해서 not p가 참이다 라고 하는 게 원래 있던 명제를 부정하는 거라. 됐지? 그래서 뭐 밑에 있는 어떤도 똑같이 얘기하면은 돼. 그래서 공식화 했던 거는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럼 이제 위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겠지.
문제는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x의 제곱 더하기 4k의 x 더하기 8이 0보다 크다라고 하는 걸 만족하는데 얘가 얘의 부정을 해야 된대. 얘의 부정이 참이래. 부정. 그럼 부정은 뭐가 돼? 일단 모든이 뭐가 돼야 돼? 모든이 어떤이 돼야 되지. 어떤 실수 x에 관해서 그 다음 뭐 여기가 p잖아. 그럼 p를 즉 not p, 얘 p를 부정해야 돼. not p 즉 x제곱 더하기 4kx 더하기 8이 0보다 큰 거였다면 0보다 뭐 큰 게 작겠지. 그리고 등호 없으니까 등호가 생기겠지. 즉 뭐냐면 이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x가 존재해야 된다고. 그럼 그래프로 보면 는 y, 는 y로 해버리면 맞지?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y는 제로가 x축이지. 그러면 x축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경우에 한해서는 붕 떠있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거나 요 세 케이스가 가능하지. 자, 그럼 뭐 우리가 y는 y는 했다면 이 y 값이 뭐 여기 왼쪽의 y 값이 오른쪽의 y 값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y 값이 오른쪽에 있는 y 값보다 더 아래에 있거나 등호 있으니까 같아도 되는 거지. 즉 오른쪽 그림 중에 즉 2차 함수 얘를 해석해 보면 2차 함수가 뭐디? Y는 0, 즉 x축보다 아래에 있거나 뭐 같다는 건 만나는 것이. 만나는 x가 뭐가 된다고? 어떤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? 항상 뭐 존재성이라고. X가 어디? 존재해야 한다고. 존재해야 함. 그게 뭐 성립한다는 거지. X축과 만나거나 아래에 있는 게 존재하는 건 어디 있어? 아래에 있는 건 여기 있지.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. X축랑 만나는 것도 어디 있어? 여기 만나는 거지. 따라서 뭐 이 두 케이스가 되는 거지. 실제로 존재하지. 맞지? 따라서 뭐 여기 가운데의 경우는 판별식 D가 제로고 밑에 있는 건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지. 따라서 이 두 경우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뭐 저기는 2차 부등식의 판별식 D라고 하는 게 0보다 뭐 크거나 같겠지. 됐어? 따라서 판별식 D인데 짝수니까 4분의 D 해버리면 된다. 4분의 D는 B' 2K B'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8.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. 됐지? 정리해버리면 4K의 제곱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거나 같고 양쪽에 4를 나눠버리면 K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게 0보다 크거나 같아. 맞지? 따라서 K제곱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하니까 인수분해 하면은 실제로 뭐 K 마이너스 루트 2 K 플러스 루트 2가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루트 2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K라고 하는 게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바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인수분해 해도 되고. 맞지? 따라서 양수 K의 최소값은 양수 K지. 둘 중에 양수라고 하는 건 오른쪽이지. 오른쪽에. 따라서 K라고 하는 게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양수 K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뭐 K가 루트 2가 되겠네. 왜? K라고 하는 게 루트 2보다 크니까 양수 중에서는. 따라서 양수의 최소값은 얼마? 루트 2라고. 됐나? 끝.